잘 지냈어요 모두 보고 싶었어 we do going은 언제나 너에게 going going.
오케이.
아.
Yes, yes.
자, 다음 뭔가요, 준 씨?
다음 제 겁니다. 네, 박수 하겠습니다. 네, 제목이 용용 죽겠지입니다.
아,
굉장히 쉬워요. 앞에 보시죠.
아, 예. 방송 잘하시네.
네. 알 까면 돼요.
알 까면 돼요.
알 까면 돼요. 근데 약, 약 올리면서 해야 돼요.
약 올리면서.
약 올리면서 알까기.
아, 근데 약 올리기는 준영이 거의 최강자 아닌가요?
평상시 하는 것처럼 하면 사실 잘하는 거죠.
네. 네. 디노, 우지, 호시, 준, 버논 한 팀.
오케이.
그리고 민규, 슈아, 원우, 도겸, 승관,
승관, 디에잇.
오케이. 그럼 저는 첫 번째 주자로 어, 어떻게 칩니까?
그쪽 팀장 승관이지. 너 제일 강하지, 나와.
제일 강하지? 월월! 제일 강하지? 월월월! 월월! 냥쿠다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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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콕 가가지고 냥쿠다사이 뭐야? 뭐 하는 거야? 똑바로 하잖아, 뭐 하는 거야?
유산소 해야지, 사이좋네. 유산소 해야지. 이거 알까기 못 하겠는데, 내가 봤을 때.
자, 가위바위보. 먼저 할까? 먼저 할게요.
아, 뭐라고?
들려?
아, 아 뭐라고?
혹시 이비인후과 다녀올래?
혹시 이비인후과 다녀올까?
잘못 건들면 안 된다.
진짜 유치해.
야, 이거 준이를 그, 그걸로 한 게 있네.
오! 진짜 유치해, 진짜 유치해.
준이를 그, 그걸로 한 게 있네.
오!
집에 가.
오, 야,
준이 끝난 거 아니야?
준아.
준아 끝났어.
준아 끝난 거야.
아, 끝난 거야?
준이는 졌어.
아, 뭐라고?
졌어.
아, 뭐라고?
집에 보냈으면 좋겠어.
우리도 놀리자.
응, 나 그럴래.
오케이. 오케이.
야, 승관아 잘한다.
우와, 진짜 못해. 우. 와, 범순이 형 완전 못해.
억지 억지 유라이 유.
억지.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우와.
내 차례인가?
어.
네 차례 지금 내 차례겠냐? 내 차례겠냐?
야, 우리 팀 너무 약한데. 우리 팀 너무 약한데.
아니야, 이게 다
너무 싫은데? 너무 싫은데? 너무 싫은데? 너무 싫은데?
같은 팀 아니야?
같은 팀 아니야.
너무 싫었어.
여기 놀리고 있는데 뒤로 눌러야 돼.
너무 꼴 보기 싫었어. 뭔지 알지?
여기 포인트가 아니라 이쪽이 포인트였어.
아니 여기 여기 여기.
아,
뒤가 포인트야. 뒤가 완전 약 올려.
그런 거.
어, 우리 다른 명 할래 한번?
내가 한번 해볼게. 내가 한번 해볼게. 약 올려줘, 약 올려줘.
어, 약 올려줘, 약 올려줘.
야, 너무 좋아. 더 해줘. 약 올려. 저너도.
야, 내 차례야?
저너도.
야, 내 차례야? 내 차례야?
오케이.
우정해, 우정해. 하면 돼, 하면 돼.
나 또 해? 야, 너무 재밌다.
뭐야?
야, 오히려 이게 너무 좋은데? 약간 재롱, 재롱잔치 보는 것 같고 너무 좋다, 이게. 재롱잔치.
야, 맞박인데 맞박이.
오케이.
어?
어. 이기자. 오케이.
야, 다음 다음.
야, 명호, 명호, 명호.
아,
팀워크 안 맞지? 너희들 다 망가졌지?
킹 받쥬? 하나도 안 킹 받쥬? 너무 오래된 거쥬?
어쩔 티비쥬? 그래도 유행은 다시 돌고 돌쥬? 넌 올 거미쥬?
넌 왜 이 이상인데 별로쥬?
네가 더
알까기 하고 있었구나.
아이고 도사님 안녕하십니까? 아유 식사는 잡수셨어요?
앉아 앉아. 가서 차나 드세요.
네, 아이고 아이고 제주도랑 잘 어울리시네요. 아유 바둑이랑 잘 어울리시네. 아유 아유 손이 없으셔서 어떻게
하자 하자 하자.
하자.
되실런지.
손 부러지는 거 아니지?
아유 아유 아유, 아유 손 괜찮으십니까?
손 부러지는 거 아니지?
아이고,
아니 근데 니네 어떻게 소리 부러지게? 알까기도 어떻게 소리 부러지게?
어떻게, 어떻게,
알까기도 손 부러지면 그게 사람이냐? 그게 사람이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는 알까기 줘도 알깔 수 있는데.
알깔 수 있지.
잡았쥬.
알깔 수 있지.
까보다 잡았쥬.
아유, 난 그냥 누워서 할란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어.
여기가 네 집 안방이냐?
가위바위보.
민규야 재미없어. 이제 그만해야 될 것 같아.
아, 먼저 할게요.
야, 근데 나, 난 재밌어, 난 재밌어.
어, 민규 민규 춤 재밌는데.
어, 재밌어.
밀고 가야 돼 일단. 근데 뭐 하시는 분이세요?
와, 진짜.
천천히 가보자고.
옛날에 티비 잘못 틀어서 바둑 채널 나온 느낌이야. 넘기고 싶다, 둘 다.
천천히 가보자고.
둘 다 넘겨.
아이고, 내가 죽을 것 같지? 에이, 뭐 괜찮아.
응. 자신 있게 탁 때려도 돼, 형. 저렇게.
그래, 같이 죽었으니까.
자폭, 자폭.
이게 내 방식이야.
재미도 없고, 재미도 없고, 둘 다 빠져, 둘 다 빠져, 둘 다 빠져. 재미도 없고, 다 넣고.
자, 제일 재미없는 사람 왔다. 제일 재미없는 사람 왔다.
버논이 한번 가, 버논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번호너는, 번호너는.
티비 부셔버리게 생겼다.
나 채널 돌려.
오.
둘 다 빠져, 둘 다 빠져, 둘 다 빠져.
자, 맞아, 맞아.
분량도 없고.
어, 그래, 문준이, 민규.
준아 가, 준아 가. 형, 약 올려줘, 약 올려줘.
약 올려줘.
약 올려봐.
어, 감자.
어, 밀려, 밀려, 밀려.
오,
오, 좋아, 좋아. 김민규 좋아, 좋아. 김민규 좋아.
이게 바디, 바디.
민규 좋아, 민규 좋아. 민규 좋아, 민규 좋아.
같이, 같이.
야, 복싱을 하네, 복싱. 좋아, 좋아. 민규 좋아.
어, 복싱, 복싱.
민규처럼 해봐, 해봐.
좋아, 좋아.
이건 안 살리는 게 아니어서.
보이죠? 보이죠?
눈 깜빡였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민규야, 민규 잘한다.
잘, 잘 야구리.
재미없다, 빨리 하세요.
야, 약올라.
야, 적성을 찾았다, 야.
와, 약올라.
약 올리는 거 잘했네.
야, 민규 잘한다, 잘한다.
결국엔 졌죠.
몸만 그죠? 몸만 그죠?
뭐 하는 거야?
몸만 그죠? 몸만 이렇지?
너는 loser, 너는 loser, 너는 loser, 너는 loser.
졌다.
괜찮아, 괜찮아. 일 대일 차. 맞아, 맞아. 또 승관이죠. 승관이.
사이코.
승관이 문준이한테 안 되지.
사이코.
승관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사이코 집에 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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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집에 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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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집에 가.
이거 진짜.
근데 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용용 죽겠지.
진짜 이렇게 같이 죽는다고? 야, 이거 무슨 콘텐츠야, 진짜. 같이 죽을 때, 어?
너무 깔끔했다, 야.
그냥 둘 다 떨어졌을 때 끝내면 안 돼? 어? 어? 그냥 끝내면 안 돼?
어, 어떡하지?
다음에 또 만나요. 우리 모두 슬퍼 말아요. 다음이 더 기대되는 고잉 세븐틴. 버스 안에서 고잉, 이불 속에서 Going going은 언제나 너에게 going going.